스펙트럼 이러면 색깔띠를 말합니다. 색깔띠. 수많은 여러 가지 종류의 파들을 말하는데 별에서 빛이 뿅 하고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뜨겁게 달궈진 애가 막 빛을 방출할 수도 있어. 이 스펙트럼은 연속 스펙트럼, 선 스펙트럼, 연속 스펙트럼, 선 스펙트럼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연속 스펙트럼은 그림판 같은 데서 색깔 탁탁탁 눌러가지고 막 뭔가 할 때 그런 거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쫙 이렇게 해서 뭔가 약간 그라데이션 효과를 생각하면 돼. 그럼 이제 선 스펙트럼은 뭐냐면 라인, 선으로 나타난 거야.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된 게 선 스펙트럼. 그러니까 연속 스펙트럼은 결국 이런 거예요. 백색광. 저런 백색광을 프리즘, 이 추억의 프리즘에다 통과를 시키면 빛이 이렇게 쓱 지나가면서 파장에 따라서 꺾여. 색깔에 따라서. 파란색은 많이 꺾이고 빨간색은 덜 꺾이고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를 이제 통과한 빛들이 우리 눈에 마치 색깔이 분리된 형태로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게 이제 연속 스펙트럼인데 많이들 봤을 법한 무언가야. 무지개색도 마찬가지예요. 연속 스펙트럼. 그래서 무지개색, 하늘 딱 쳐다봤는데 무지개색이 라인이 분명해, 진짜. 파란색, 여기까지만 파란색, 여기까지 빨간색. 이렇게 되면 이제 가짜 우주고 가짜 세계. 우리는 이제 시뮬레이션 속에서 살고 있는 거고 빨리 나와야 돼. 근데 실제로 이렇지 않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다 연속 스펙트럼. 그럼 선 스펙트럼은 뭐냐? 그냥 가볍게 음료수 뱉는 걸로 해볼게. 자, 잘 생각해봐. 오렌지 주스를 이렇게 해서 먹다가 뿜었어. 이때 나온 건 콜라. 이상하잖아. <laughs> 아침에 딱 일어나가지고 어젯밤 아무것도 안 먹어서 어제 뭐 좀 먹고 잘 걸 그랬나? 오렌지 주스다. 어우, 상했다 하고 뱉었는데 환타가 나와, 입에서. 말이 안 되잖아. 먹은 게 그대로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선 스펙트럼인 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별이 있는데 받아라 나의 빛 하면서 빨주노초 파남보를 다 쌌어. 환타, 미린다, 뭐 콜라, 사이다, 뭐 제로콜라. 제로콜라 사실 나는 극혐인데 이건 개취니까. 뭐 마운틴 듀 이래서 음료수들 다 던졌어. 마운틴 듀 환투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빨주노초 파남보처럼 모든 음료수 다 던졌어. 근데 이제 여기 딱 있던 애는 비범한 아이야. 마운틴 듀 따위는 안 먹어. 얜 바로 뭘 먹을까? 답은 항상 우리 주변에 있어요. 얘는 초코우유를 먹어. <laughs> 얘는 초코우유를 먹어. 그래서 얘는 이제 초코우유를 먹고 나머지 탄산음료들은 다 일로 넘어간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딱 봤을 때 이렇게 많은 음료수가 있었는데 마운틴 듀 콜라 이렇게 수많은 게 있었는데 딱 뭐만 없어졌냐면 초코우유만 없어진 거야. 그럼 이제 이 사람은 이상하다. 저기서 오던 저 별빛이 저기서 오던 저 음료수들 중에서 초코우유만 없어졌네. 뭔가 이 가운데 있는 녀석은, 그러니까 이거 이 예로 보면 이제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오랜 추리 끝에 이 가운데 있던 누군가는 초코우유를 좋아한다. 뭐 누구나 다 아는 얘기지만, 그럼 얘는 이제 초코우유 먹다가 흠칫! 어떻게 그렇지?
사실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이 별빛을 이제 이렇게 분석하는 거예요. 빨주노초 파남보를 쫙 하고 쐈는데 노란색만 쏙 하고 사라진 거야. 노란색만. 노란색이 숑 하고 없어졌어. 나트륨만 노란색을 흡수하진 않는데 잘 알려진 녀석이 나트륨이라서 그냥 얘를 내가 나트륨으로 들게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나트륨이 노란색 잘 흡수하던데? 아, 이 중간에 나트륨이 있었나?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럼 좋은 질문이야. 나트륨이 노란색을 흡수한다는 걸 아니까 아는 건데 만약에 아무런 원소들도 뭘 먹는지 몰랐다면요. 그럼 모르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변에서 실험을 하면서 아, 나트륨은 노란색 먹는구나. 아, 칼륨은 보라색 먹는구나. 이렇게 막 다 알아냈어. 그러다가 이제 우주에서 오는 별빛을 분석하면서 아, 이거 나트륨 만났구나. 칼륨 만났구나. 너네가 만약에 편의점을 갔는데 근처 편의점 갔더니 희한하게 커피유, 딸기우, 흰우유, 메론우유 있나? 메론우유, 근데 초코우유만 하나도 없어. 그러면 이제 너네가 무슨 생각할 수 있어? 내가 왔다 갔나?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왜냐면 나는 초코우유 좋아하니까. 아냐 모르냐에 따라서 이제 판단이 되는 거거든, 이런 분석이. 얘가 이제 뿜었어요. 이제 뭐 나오겠어? 초코우유 나오는 거지. 그럼 이제 여기 있는 또 다른 사람은 뭐지? 입에서 왜 까만 게 나오지? 봤더니 초코우유야. 아, 너 초코우유 먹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너무 당연한 얘기지. 음료수를 받아라 화담이 이랬는데 초코우유만 없어졌어. 오랜 생각 끝에 초코우유 좋아하는구나. 당연한 얘기를. 그 다음에 얘가 당연한 얘기를 하고 훅 하고 뭔가를 흘렸는데 보니까 까만 액체. 그럼 초코우유야. 그럼 얘는 이제 추리하는 거지. 초코우유 먹었니? 그럼 당연한 소리를 이룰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우주에서는 얘가 안 보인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제 안 보이는 미지의 존재를 알아낼 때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스펙트럼이 중요한 거거든. 저기서 별빛이 쫙 하고 오는데 유독 주황색들이 많이 사라졌어. 그러면 뭔가 칼슘이 있는 공간을 지나서 오고 있나? 이런 식으로 이제 추정을 하는 거거든. 진짜 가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얘가 흘린 이 초코 방울은 방출된 초코 우유니까 그런 걸 이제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거고, 방출, 입에서 나온 게 방출. 그 다음에 어이, 어디 갔어? 누가 먹었어? 얘가 흡수해서 이런 결과 나오는 거니까 이런 거는 글자 그대로 흡수 스펙트럼.